Flame we started, you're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
내가 만약 나비라면 찬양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아주머니네 찬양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한 주간 살면서 여러 가지 그 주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그 여러 가지 죄악된 모습으로 살았던 것 주님 이 시간 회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저희가 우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려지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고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도 주님 성령 충만하심 주셔서 저희 은혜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가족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그리고 어제 가을 소풍 갔다 왔는데 참 즐거우셨습니까? 네, 아유 너무도 좋았어요. 우리 귀한 우리 목자님들 일주일 동안 건강히 잘 지내셨어요? 네, 우리 목자님들 강건한 모습 보니까 참으로 좋습니다. 존경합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네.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무엇보다도 소중한 말씀인데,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모를 거예요. 그런데 계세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아침이든 오후든 기도를 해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무엇을 먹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누구를 좀 미워하는데 사랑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있잖아요, 어느 순간인가 내가 그 미워하는 친구 앞에 딱 섰는데 내 얼굴에서는 걔를 미워하는데 내 마음에서는 이미 용서하고 마음이 편안해져 버려요. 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나는 쟤를 좀 미워하고 싶은데 내 마음에서는 이미 용서가 돼 있고요. 이미 막 웃음이 나오고 막 사랑하고 싶은 거야. 누가 역사한 겁니까? 성령님이 역사한 거예요. 너무 놀랍죠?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렇게 피자를 먹고 싶습니까? 우리 엄마 아빠는 피자 사줄 생각도 안 해요. 하나님 좀 주세요. 있잖아요. 그날 밤에 주시든지 그날 아침에 주시든지 꼭 주세요. 누가 역사한 겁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한 거예요. 여러분에게 눈으로 보여주시지 않지만 여러분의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랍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옆에다 그냥 놔두시고 여러분 혼자 살면 안 되겠죠. 항상 여러분 마음속에 서 계시는 하나님, 그분을 계속 활용해야 되겠잖아요. 그분과 함께 동행을 하시고 끊임없이 살다 보면 여러분에게 넘치는 행복이 있고 축복이 있을 거예요. 믿습니까? 네. 오늘은 그 귀한 성령님을 배울 텐데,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성자, 예수님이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마음속에 계시는 성령님, 이 세 분을 가리켜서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지만 우리 인간들을 또 여러분들을 풍성하게 축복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세 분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네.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네.
그 성자가 이천 년 전에 오셔가지고 이제 우리, 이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게 되었는데, 그 달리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했어요. 그 말씀을 오늘 배울 텐데, 오, 오늘 배울 텐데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배울 거예요. 십육 절 말씀인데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있게 하리니. 이 보혜사라는 건 뭐냐면 가이드예요. 가이드. 안내자예요. 안내자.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아까 피자 기도했을 때 피자 주시고, 여러분 친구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그 응답해 주시는 그분 항상 듣고 동행해 주시고, 카운슬링이야. 카운슬링. 항상 응답해 주시는 분.
네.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잘못된 길로 갔을 때는 돌이켜라. 그리고 반찬 한 가지만 먹으면 여러 반찬을 먹어라, 병수야. 이렇게 조언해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보혜사 성령님이세요. 보혜사. 카운슬링이에요. 카운슬링. 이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성령 하나님이세요. 성령 하나님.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다 그랬어요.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다 그랬는데 그 보혜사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십칠 절 말씀이에요. 아까 십육 절 읽었는데 십칠 절 말씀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너희 속에 계심이라. 그 내가 가고 나면 성령님께서 오실 텐데 지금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그분이 무엇을 하나? 진리의 영이에요. 우리 성경을 읽을 때 진리의 말씀을 이해하게끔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하루하루 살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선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가 인도하세요. 누가? 성령님이 인도하세요. 네, 그 성령님이 오실 것이고, 다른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말고 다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그걸 이해를 못해. 성경을 읽어도 이해를 못해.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을 보아도 보지를 못해. 알, 알 수가 없어. 그런데 여러분들, 영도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들은 성령님을 알게 되는 거야.
진리의 말씀을 이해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네.
듣게 되는 거예요. 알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네.
이것이 바로 영생이고 생명이에요. 너무 좋죠?
네.
어, 여러분, 눈에 있잖아요. 보이는 전체가 보이는 전체가 아니에요. 우리가 보이는 시선에 일부만 볼 수 있어요. 뭐 초, 어, 병원에 가면 엑스레이라고 하잖아요. 엑스레이 여러분 볼 수 있어요? 못 봐요. 보는, 우리가 사람이 보는 일부는 아주, 아주 조금밖에 못 봐요.
헐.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건 있잖아요. 엄청난 큰 축복이야.
네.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막 초주파, 막 고주파 그러잖아요.
네.
이 듣는 것은 이렇게 폭을 통해서, 진폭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 듣는 건 아주 우리가 조금밖에 못 들어요. 세상의 소리들은 너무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듣는 것은 조금밖에 못 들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니, 성령님을 들을 수 있다니, 이건 너무도 큰 축복이에요.
네.
세상 사람들 들을 수 있어요? 못 들어요. 누구만 들을 수 있어요? 예수를 믿는 민호만 들을 수 있어요. 우리 여러 영도교회 우리 가족들만 들을 수 있어요.
네.
성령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부르는, 부는 이 파도 소리, 바람 소리를 여러분 들을 수 있어요. 누구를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이것은 여러분에게 주신 엄청난 복이에요.
네.
너무도 감사한 일이죠?
네.
네, 이걸 성령님, 예수님께서 어, 통하여 성령님을 주셨어요. 보내셨어요. 네, 설명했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이렇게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부탁한 게 있어요. 너희도 나처럼 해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허리에다가 수건을 딱 두르신 다음에 제자들을 불러가지고 발을 씻겼어요. 발 씻겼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신 그분이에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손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한 줄 알아요? 제자들에게 내가 발을 씻은 것처럼 너희들의 발을 씻은 것처럼 너희도 밖에 나가서 친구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발을 씻어라, 씻겨라 그랬어요. 내가 한 것처럼 그대로 따라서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도 내 안에 성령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그런 것들을 그냥 귀담아 듣고만 있지 말고 그런 걸 어떻게 하라고? 실천에 옮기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있잖아요. 아유, 제 발은 너무 더러워서 예수님, 거룩하신 예수님이 씻기가 너무 싫어요. 냄새도 나요. 아유, 그랬어요. 그랬더니 내가 만약에 거부한다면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 아니, 내가 예수님을 죽듯이 사랑하는데 아유, 그런 말은 안 됐죠. 그러면 내 몸까지 씻어주세요. 그랬더니 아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순간순간 죄를 짓는 그 죄만 씻으면 된단다. 발만 씻으면 된단다. 그리고 발을 씻겨주셨어요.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이미 성령님께서 목욕도 시켜주시고 발도 이미 씻겨주신, 씻겨주신 사실이랍니다. 네. 너무 감사한 일이죠. 자, 내가 모범이 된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랬는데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믿는다고 하고 그리고 죄 짓지 않는다고 하고 하면서 밖에 나가면 화내고 죄짓고 그러잖아요. 어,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나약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깨끗함을 받아야 되겠죠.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니? 얘야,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텐데, 그럴 텐데 그 어, 오늘 밤에 오늘 밤에 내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그만큼 내가 약하리라. 그랬는데 사실이었잖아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해버렸어요. 우리도 아마 어, 어떤 위험이 처하면 나의 주님 몰라요 이렇게 부인할지도 몰라요. 그럴 때마다 어, 아마 후회하겠지. 부인하고 나서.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겠죠. 네, 그랬어요. 봅시다. 예, 예수님께서 말씀했어요. 또 아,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겠다. 내 이웃을 사랑해라. 내 몸을 사, 아, 사랑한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내가 아, 말씀을 그렇게 실천에 옮기고 내 마음속에 살아계신 성령님의 뜻을 따라서 내 이웃을 사랑해라 그랬어요. 제일 가깝게 있는 이웃이 누굽니까? 내 오빠, 내 아빠, 엄마, 내 할머니, 내 친척들, 할아버지. 이분들이 내 이웃이야. 삼촌이야. 그리고 내 직장에 가면 내 친구들, 내 직장 동료, 선배들, 후배들, 이분들이 누구야? 내 이웃이야.
이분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겠어? 내 몸처럼 사랑해야 되겠어. 손가락이 비면 어떻게 해요? 아프지요? 예, 그를 안 아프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손가락 안, 아, 안 비어야 되겠지. 이 손가락이 비면 아픈 것처럼 내 이웃이 상처가 나고 내 이웃이 에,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그 아픔을 느껴야 돼. 그런 것처럼 사랑하라 이거야.
네.
그렇게 사랑한다면 그들이 지옥 가도록 내버려 두어야 되겠어요? 뭐 해야 되겠어? 예수를 전해야 되겠죠. 예. 얘야, 예수 믿어라. 복 받아라. 보겠어요. 잠깐 있으면 나는 십자가에 나는 죽는다. 내가 아, 이 죽으면 너희들에게 더 안전하고 더 진리 가운데 인도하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겠다. 그분이 누구라고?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성령님이에요. 그 성령님이 이 땅에 지금 오셨고 여러분 안에 계시는 거예요. 어. 이 보혜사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은 어떤 분인가요? 이십육 절 한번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네, 이처럼, 이처럼 어, 이 성령님은 어떻게 해요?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보혜사, 아까 카운슬링이 되어주시고요. 그리고 너희에게 가르쳐주고 너희에게 모든 것을 듣게 하고 말하게 하고 깨닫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 스스로 해결하려고 너무도 어려워요. 여러분 나보다 다 똑똑하지만 여러분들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여러분들 의지하지 말고 여러분 마음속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그 보혜사 성령님께 더욱더 좋은 길로 인도하도록 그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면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실 겁니다.
네.
믿습니까?
네.
네, 이렇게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에요. 성령님께서 오신 목적은 보혜사 성령으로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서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선물했어요. 어떤 선물하신 줄 알아요? 요거예요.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야만 아버지께서 아들이 나를 통하여 영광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내가 너희에게 줄 마지막 선물은 이것이다. 따라서 해봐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면 우리 근심하고 살 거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면 우리 두려워하면서 살 거야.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우리 바다에게 뭐라고 말했어요? 우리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말래요. 근심하지 말래요. 어떻게 하라고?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오라 이거예요. 기도하라 이거예요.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준대요. 평안, 이 평안은 있잖아요. 아무리 다투고 싸움을 해도 딱 돌아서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어요.
아멘.
기쁨이 있어요. 감출 수 없는 그러한 기쁨, 평안이 있어요.
네.
이것을 여러분들 매일 체험하면서 사세요.
네.
일주일 동안데요. 일주일 동안 사실 때 여러분이 어떠한 일을 당해도, 어떠한 일을 겪더라도, 하더라도 이러한 참 평안을 그렇게 느끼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네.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고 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준 선물이에요. 그 참을 수 없는 평안, 기쁨을 마음껏 일주일 동안 누리다가 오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할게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도 감사하고 우리를 위해서 구속하신 것도 너무도 감사하고 행복한데 우리에게 이렇게 참 평안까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지라도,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참을 수 없는 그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더욱더 풍성하게 해주시고 강건하게 해주시고 넘치는 기쁨과 행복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